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입니다. 오늘은 내년에 기초연금을 신청하셔야 할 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할 이천이십삼 년 기초연금 변경 내용 일곱 가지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변경 내용 첫 번째는 선정 기준액의 변경입니다. 여기서 선정 기준액이란 기초연금을 받고 못 받고를 결정하는 기준금액, 즉 소득 인정액을 말하는데요. 이천십사 년부터 확대 시행된 기초연금의 선정 기준액은 단독 가구 기준 이천이십일 년 백육십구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백팔십만 원으로 십일만 원 육 퍼센트 올랐고 이천이십삼 년엔 이백이만 원으로 이십이만 원 십일 퍼센트 인상됩니다. 또한 부부 가구는 이천이십일 년 이백칠십만 사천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백팔십팔만 원으로 십칠만 육천 원 육 퍼센트 올랐고 이천이십삼 년엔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으로 삼십오만 이천 원 십일 퍼센트 인상됩니다. 이 선정 기준액은 현재 입법 예고 사항이므로 특별한 변동이 없는 한 올해 안에 공식 발표될 예정이고 이천이십삼 년 기초연금 수급자는 총 육백육십오만 명으로 약 삼십칠만 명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변경 내용 두 번째는 기준연금액의 변경입니다. 신청인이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의 최대 금액을 기준연금액이라고 하는데요. 단독 가구는 이천이십이 년 삼십만 칠천오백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삼십이만 천구백오십 원으로 일만 사천사백오십 원 오고, 부부 가구는 이천이십이 년 사십구만 이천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오십일만 오천백이십 원으로 이만 삼천백이십 원 오릅니다. 변경 내용 세 번째는 근로소득 기본공제 금액 변경입니다. 기초연금의 소득 인정액 산정 시 근로소득은 다른 소득과 달리 기본공제, 추가 공제의 삼십 퍼센트까지 반영하고 있는데요. 근로소득의 기본공제는 이천이십이 년 백삼만 원에서 오만 원 늘어난 백팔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참고로 근로소득은 삼 개월 이상 계속 근무해서 받는 상시 근로소득만 반영하고 세금을 공제하기 전에 소득, 즉 세전소득을 기준으로 계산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실업급여를 받으신다면 실업급여는 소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국민연금 연계 감액 기준의 변경입니다. 국민연금 연계 감액이란 국민연금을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의 백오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받을 경우 기준연금액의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하는 제도인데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은 삼십이만 천구백오십 원이므로 국민연금 기준연금액의 백오십 퍼센트인 사십팔만 이천구백이십오 원을 초과해서 받으면 기초연금을 최대 십육만 구백칠십오 원까지 감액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의 가입 추납 연기연금 등을 신청하실 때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자연적 소비 금액의 변경입니다. 자연적 소비 금액이란 증여 등으로 인해 발생한 재산의 감소분에 대해 매달 자연적으로 차감해주는 기본 금액을 말하는데요. 자연소비 금액은 당해 연도 기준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로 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삼 년 단독 가구는 이백이십이만 칠천 원이고 부부 가구는 이백칠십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예를 들어 부부 가구가 자녀에게 기초연금 신청을 앞두고 오천만 원을 증여했을 경우 매달 이백칠십만 원씩 자연소비분으로 감액돼서 십구 개월이 지나야 부모의 기타 증여 재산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기초연금의 기타 증여재산은 오천만 원 비과세 또는 상속세 납부 유무와 상관없이 반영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변경 내용 여섯 번째는 공시가의 변경입니다. 매년 삼월경 발표되는 공시가격은 다음해 사월에서 유월경 기초연금의 소득 인정액에 반영됩니다. 따라서 최근 하락한 부동산 가격이 반영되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공시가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서 유월경 기초연금에 반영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변경 내용 일곱 번째는 기초연금 신청 대상, 즉 신청 가능한 출생 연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만 육십오 세가 되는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만 육십오 세 생일 속한 달에 전달 일일부터 신청 가능하며 아무리 늦어도 생일 속한 달까지는 기초연금을 신청하셔야 혹시 수급 대상 결정이 늦어져도 소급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천구백오십팔 년 칠월 생이시면 내년 유월 일일부터 신청 가능하고 늦어도 칠월 말까지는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천구백오십팔 년생 약 칠십팔만 명이 기초연금 신규 대상자로 편입될 예정인 만큼 늦지 않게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기초연금 신청하러 갈 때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신분증, 통장 사본, 그리고 임대소득이 있으시다면 확정일자를 받은 임대차 계약서를 지참하시고 주민센터 또는 국민연금 지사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또한 부부 가구의 배우자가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에 서명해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사람이 먼저 신청해도 배우자의 동의가 필요한 이유는 기초연금은 부부의 모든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도 소득 인정액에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올해 기초연금을 신청했다가 탈락했다고 해서 내년에도 탈락할 거라고 예측하고 신청조차 하지 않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 내년엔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이 십일 퍼센트 인상되니 꼭 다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신청하지 않아서 낭패를 보는 분들이 연간 삼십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또한 기초연금은 신청주의무로 신청 시기를 놓칠 경우 소급해서 지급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삼 년 기초연금 변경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늦지 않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해.